여기, 여기, 파티 파하고, 시금치 갈아주려고. 하고. 나 여기서 내려줬어. 저기, 배추, 씻어주려고 내년 봄에 먹게. 파 씌우고, 시금치 씌우고. 시금치 씨우는 내가 받은 놈이고, 파씨는요 고추는 아침. 따뜻 먹어 이른 아침, 갑자기 어머니가 오셨다. 어머니, 천천히 하셔. 전차를 하시 벌써 이렇게 많이 하셨어. 하루도 안돼 오신 거예요. 이게 배추, 아니 물소라고. 좋은 땅 놀리고 있다는 이야기에 애가 타서 달려오신 어머니. 감사 어머니 너무 피 못. 갈아놓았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우리 어머니 그냥 놀릴 수 없다고 버스 타고 올라오셨어요. 집도 텃밭도 어머니에겐 특별한 곳이다. 여기서 내가 10년을 볼펜 같은 데다 다. 그리꼰딸리 나무사다 심어서 달마다 우리는 저 자갈 안다와서 우리 집아시라 틈만 나면 풀 뽑았어 근데 지금 이렇게 생기버는게 힘들어 그러지 뭐 어쩌지 저거지 저거 알아서 살아야지 가끔히지 음식장 시킬 때는 근데 지금 뭐 이제 개판 5분전이지 우리 며느리 있지만 그러지만 뭐 말을 안해 좋아, 좋아. 어디서 이거 어디서 났어? 야가 뉴스 같더니. 어디서? 땡기 뜯어 봐. 평생 일만 하셨던 어머니. 배추는 안심으면 된다니까요? 아이 뭐 내년 봄에 먹으라고 우리 그래, 처시 살이 먹으라고. 아 내년, 내년 지금 못 먹어? 아 이게 내년 봄에 가까지 지금 심는 거야? 그럼 지금 이놈 살아 심는 거요? 이제 야, 좀 편히 쉬셔도 될 텐데. 아직도 이렇게 일을 찾아다니신다. 어마어마하셨죠. 정말 너무너무 많이 하셨죠. 아주 안쓰러울 정도로. 저희는 어렸을 때 기억이 어머니 아버지가 새벽에 나가시고 새벽에 들어오세요. 그래서 자식들 을다 키우고 그리고 당신들 또 해놓은 거 없다고 착해. 노년의 이제에 불구하고 와서 또 이런 걸 하신다는 게 마음이 아프죠. 그 고생을 다 하시고. 저희 사는 집들도 다 고생하셔가지고 다 마련해 주신 거고 하니까. 어머니가 10년간 식당을 하셨던 집. 애정이 남다르다. 똑같았어요, 이렇게 바당은 돌담이 음. 없었죠. 돌담은 없고, 그냥 터놓고 우리는 그냥 살았지. 여기 차바치기 좋게. 똑같아, 이것만 쫓금 컸네. 지금 이렇게 똑같이 써. 그래도 이 집을 내어준 덕분에 떠돌이 아들이 드디어 정착한 것 같아. 마음이 한결 놓이신단다. 지금 몇 년요? 이 십몇 년을 살았는데, 우선 근데 지금 같으면 잘살것 같아요. 마음이 많이 잡힌 것 같대. 이제와 생각해 보면 지금처럼 그저 잘 살면 되는 것을 왜 그리도 풍물을 반대했나 싶다. 그날 밤 아빠 연습하러 간다요? 같이. 연습하러 가래 어. 나 가야 되냐? 응. 어. 하고 있어. <laughs> 빨리 머리야. 해봐. 해봐. 아이고 야보 마누라 오늘 연습할 곡은 선생님이 숙제로 내주신 심청가의 한대목. 어디를 갈수 심청가는 판소리 다섯 마당 중에서도 가장 애절한 정서의 작품이다. 안돕 주가포에라는 대목인데 그 심청가 부인이 애를 낳고 그냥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심 심봉사가 우리 아이는 살려야지 하고. 우리 아이가 죽으면 나도 죽고 내가 죽으면 우리 아이도 죽으니까 그냥 내가 열심히 살아야겠다라고 다짐하고 그러고 애를 키우는 대목이에요. 그 아빠의 마음이에요. 네. 세희가 이해할 수 있어요? 이해는 잘안 돼요. 근데 이해를 해보려고 노력은 하죠.